부인들을 여섯이나 두면서 꼬지마사는 돈이 꽤 많이 들었다. 특히 수처녀였던 첫째 부인 꼬스네와 넷째 부인 끄리를 데려오면서 더 많은 예물을 줘야 했다. 꼬지마사는 여러 부인들 중에서도 첫째 부인을 가장 존중하고 나이가 어린 넷째 부인을 가장 좋아한다.
Kana madanyang thakiya mahkana saya bukuta kubukumsin bukuta lawasakwa
Bana ka jilka ɗum ma kwa ta kolkol ka mona wawa ka.
mbayi hada ka dana mahada bi ta vatsa ayasho munya ganu bama ga.
밤이 깊어지면 꼬지마사는 방을 훈훈히 덮인 침실에서 오늘 밤 자신을 찾아올 부인을 기다린다. 어쩌면 이 순간이 제일 긴장된 순간이다. 잠든 척 죽은 듯이 부인을 기다리는 예순의 꼬지마사. 더구나 오늘은 바로 그가 가장 아끼는 넷째 부인 끄리가 들어오는 날이 아닌가.